오늘은 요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 사람은 요나 선지자예요. 어느 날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 니느웨로 가라. 가서 니느웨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해라. 그들이 죄를 많이 지어 내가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 하지만 요나는 니느웨로 가고 싶지 않았어요. 요나는 하나님을 피해 멀리 멀리 달아나려고 했어요. 그래서 욥바 항구에서 니느웨의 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어요. 요나가 탄 배가 다시스로 가고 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바다에 큰 폭풍을 보내셨어요. 집채만한 파도가 일어났고 배가 부서질 것 같았어요. 선원들은 너무 무서워서 살려주세요 하고 신들에게 기도했어요. 배가 가라앉을까봐 배에 있는 물건들을 바다에 던졌어요. 그 와중에 요나는 배 밑창에서 쿨쿨 자고 있었어요. 선장이 말했어요. 아니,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잠을 자고 있다니. 어서 일어나서 당신이 모시는 신에게 기도하세요. 당신의 신이 우리를 구해줄지도 모르잖아요. 선원들이 말했어요. 이러지 말고 제비를 뽑아서 우리 중 누구 때문에 이 폭풍이 일어난 건지 알아봅시다. 사람들이 제비를 뽑았는데 요나가 걸렸어요. 어서 말해보시오. 왜 폭풍이 일어난 거요? 당신은 누구요? 그리고 어디서 왔소? 난 히브리 사람입니다. 나는 바다와 땅을 지으신 하나님을 섬깁니다. 선원들은 요나가 하나님을 피해 달아나는 중이라는 걸 알았어요. 폭풍이 더 거세지자 선원들이 요나에게 물었어요. 아, 당신을 어떻게 해야 이 폭풍이 멈추겠소? 모두 내 잘못입니다. 날 바다에 던지세요. 그럼 바다가 잔잔해질 겁니다. 선원들은 어떻게든 육지 쪽으로 노를 저어 가려고 했지만 폭풍은 더 거세졌어요. 결국 선원들은 요나를 들어 배 밖으로 던졌어요. 그러자 즉시 바다가 잠잠해졌어요. 잠잠해진 바다를 보고 선원들은 하나님을 경배했어요. 요나는 깊은 바닷속으로 꼬르르르 가라앉을 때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보내셔서 요나를 꿀꺽 삼키게 하셨어요.
여기가 어디야? 아, 물고기 뱃속이잖아. 요나는 삼 일 동안 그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어요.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내가 고통 중에서 여호와께 기도했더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습니다. 내가 죽게 되었을 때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목소리를 들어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깊은 바다로 던져 넣으셨습니다. 내가 주 앞에서 쫓겨났으나 다시 주의 거룩한 성전을 보길 원합니다. 나는 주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제물을 바칩니다. 주께 맹세한 것은 무엇이든 지키겠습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니 물고기가 요나를 해변에 뱉어냈어요. 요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니느웨에 갔어요. 요나는 하루 종일 걸어다니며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는 멸망한다! 라고 외쳤어요. 놀랍게도 요나의 말을 들은 니느웨 사람들은 난리가 났어요. 왕이 명령했어요. 음식을 먹지 말고 하나님께 회개하라. 짐승까지도 금식하게 하라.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니느웨 사람들의 모습을 보시고 니느웨를 멸망하지 않기로 하셨어요. 요나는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멸망시키시지 않으신 것에 대해 불평했어요. 아, 하나님 이러실 줄 알았어요. 저 죄 많은 사람들을 용서해 주실 줄 알았다고요. 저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저렇게 죄를 많이 지은 사람들을 죽이지 않으실 거라면 차라리 저를 죽여주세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요나야, 아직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고 아무 죄가 없는 동물들이 가득한 이 니느웨를 내가 어찌 아끼지 않을 수 있겠니? 요나서를 읽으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생명들을 사랑하시는 걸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많이 짓고 하나님도 알지 못했던 니느웨 사람들도 사랑하셨던 것처럼요. 이 세상엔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 늘 기도하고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